아직 뭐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약겜이냐는 <laughs> 뭐야. 이걸 보고 약겜이냐고 지금.
그야말로 지옥이 따로 없었지.
약겜 아니다. <laughs> 15세 나 이거 15금.
날개 쓰면 적당한 여유.
어 뭐야? 어머 터치 안 되나? 오. 아 뭐지? 여기보다 여기 시선이 가는데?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고블린 말하네? 번식해야 된다고? 고블린 슬레이랑 콜라보하면 잘 어울리겠다. 오 뭐야? 우와. 오 여기 봐. 어머 씨 뭐야 저거. <laughs> 이거 너무 음탕하잖아. <laughs> 아니 씨 혀 내밀고 침 질질면서 손은 부들부들거리는데 <laughs> 고블린 표현이 왜 이래.
울지 마라, 이 천한 것들.
가만히 냅두면 중파하나?
색이었어.
그적군 역해들은 부파됩니다.
원래 고블린은
크.
부파된다고?
초록색 아니야?
갓개미래.
쑥대밭이 된다.
캐릭터 체험이요?
내일이라도.
와씨 너무 흔들리는데. 개슴이 아닌 슬라임인가 본데요? 누가 저러고 흔들려. <laughs> 너무 잘 보여서 웃기네.
일어나요. 이제부터 시작이니까.
우와! 방금 뭐 이쁜데요? 그렇지 않아요? 아!
왜 중파만.
안 돼요! 제 방송이 위험하잖아요. 나한테 뭘 시키는 거야!
맛있게 드시길.
오, 어 맛있겠다. 어머 씨. 디스크 조각모음처럼 찢어진다고? 어머. <laughs> 씨 미친. 재밌는데 조용히 입소문 탈만 했네. 아 실제로 보니까 더 웃기네.
이런, 방심했어.
아! 야! 내 방송이 위험! 약겜은 아니에요. 이거 15세 게임이 <laughs> 개천박하네. 그러니까 다리 너무 벌렸잖아.
뭐야, 불렀어?
어머. 이거 옷을 잡고 있는 거야?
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?
얘도 강해 보인다. 오씨. 오. <laughs> 아니씨. 공 탱탱볼임? 어처구니가 없네. 와, 근데 신기하다. 아 진짜 다양하다 이거. 웃는 거 봐. 아스나 생각난다.
그러지 말고. 아!
<laughs> 지금 미친 거 아니야? 야, 어처구니가 없어. 이게 뭐야. <laughs> 천박하면 웃기다니까. <laughs> 다리 천천히 벌리지 말라고! 놀랬잖아요. <laughs> 나는 이렇게 넘어지는 자세가 이렇게 다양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
네.
옷이 찢어지는 거랑 별개로 다리가 저렇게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정말 다양한 각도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였구나. 아무튼 오늘 잘 봤습니다. 이런 느낌이었다. 잘 봤다. 변태라니! 누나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! 너네도 즐겼잖아! 같이 봐놓고! 난 너네가 웃던 그 채팅을 기억해. 응? 그만. 뭐?